언니, 언니, 지금 바빠요? 나 진짜 언니한테 부탁할 게 하나 있는데.
부탁이요? 저한테?
네, 언니. 저번에 우리 집에 올 때 들고 왔던 디올백 있잖아요. 그거 얼마 주고 샀어요?
제 거는 작은 거라서 그렇게 엄청 비싸지는 않아요. 친정아빠가 사줘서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300만 원 조금 넘을 거예요. 근데 왜요? 아가씨 가방 장만하게요?
아니요, 제가 그럴 돈이 어디 있어요. 요즘 친구들도 만나고 모임도 다니고 가방 들고 다닐 일이 많은데 우리 엄마 아빠는 절대 안 사주더라고요. 언니는 좋겠다.
저도 결혼할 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선물 받은 거예요. 원래 우리 부모님도 비싼 물건 잘 안 사주시거든요.
그래도 언니는 집에서 유학도 보내주고 결혼할 때 명품 가방도 사주고 그 정도면 완전 금수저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전혀. 부모님 두 분 아직도 맞벌이 하시고 그냥 평범하게 사시는걸요. 유학은 부모님 도움도 있었지만 나라에서 국비 장학생 받아서 간 거예요. 저희 집은 진짜 평범해요. 잘 살지도 않고 그렇다고 못 사는 것도 아니고.
그래도 우리 집보다는 훨씬 낫잖아요. 나도 유학 가고 싶었는데. 하다못해 내가 돈 벌어서 호주 워킹홀리데이로 간다는 것도 절대 안 된다고 반대해서 못 갔다니까요.
원래 여자 혼자 유학 간다고 하면 부모님이 걱정 많이 하시죠. 저도 학교에서 같이 가는 친구들이 몇 명 있으니까 부모님이 허락해 주셨던 거지 저 혼자 간다고 하면 안 보내주셨을지도 몰라요.
에휴, 어쨌든 언니는 다 누리고 살았잖아요. 저는 당장 이번 주 토요일에 고등학교 친구들 만나는 동창회 나가야 하는데 들고 갈 가방이 없어서 이러고 있거든요.
아, 아가씨 나이도 아직 어린데. 굳이 그렇게 비싼 명품 가방 들고 갈 필요는 없지 않을까요?
우리 새언니가 뭘 모르는 소리를 하시네. 뭐 어디 집 앞에 편의점 나가는 것도 아닌데 에코백 들고 나갈 순 없잖아요. 벌써 시집간 애도 있고 쇼핑몰 차려서 성공했다는 애도 있고 다들 명품백 하나씩은 들고 올 텐데 저만 쭈구리처럼 구석에서 찌그러져 있을 생각하면 진짜 나가기 싫은 거 있죠.
조금 그렇긴 하겠네요.
그쵸? 언니, 그래서 말인데. 언니 그 가방 딱 하루만 빌려주면 안 돼요? 내가 진짜 깨끗하게 들고 갔다가 다시 가져올게요.
제 가방요? 제 거는 크기도 작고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닌데. 어머님한테 루이비통 가방 있지 않았어요?
그건 완전히 아줌마 같단 말이에요. 요즘 제 나이에 누가 그런 가방을 들어요. 언니, 진짜 딱 하루만 부탁할게요.
아, 근데 그 가방이 제가 돈 주고 산 거라면 빌려줘도 별 상관이 없는데. 친정 아빠가 사주신 거라 저한테는 좀 남다른 물건이라서요.
진짜 조심해서 들고 갈게요. 품에 끌어안고 나갔다가 그대로 다시 반납할 테니까. 딱 하루만 빌려주세요. 네?
아가씨 정말 곤란해요. 괜히 서로 얼굴 붉힐 일 생길 수도 있고.
만약에 제가 잃어버리거나 망가뜨리면 아르바이트를 해서라도 똑같은 새 걸로 사드릴게요. 진짜 내가 하늘에 맹세할게요.
진짜 안 되는데.
언니 제발요. 내가 언제 이런 부탁한 적 없잖아요. 나 진짜 애들 앞에서 쪽팔리기 싫어서 그런단 말이에요. 언니, 허락해 주는 거죠? 그럼 내가 이번 주 토요일에 받으러 갈게요. 딱 하루만 들고 나갔다가 일요일에 그대로 가져다 드릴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도 마세요.
그럼 진짜 조심해야 돼요? 저도 잘 안 들고 다니는 거라서.
알겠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된다니까.
제게 딱 하나 있는 명품 가방을 시누가 빌려갔습니다. 그렇게 비싼 가방은 아니고 정말 지갑이랑 핸드폰 정도 넣고 다닐 수 있는 작은 핸드백이에요. 작년에 결혼할 때 친정부모님이 이제 앞으로 좋은 가방 하나는 있어야 한다면서 저를 백화점으로 데려가셨죠. 근데 막상 가서 보니 가방이 500만 원은 기본이고 1000만 원도 훌쩍 넘더라고요. 살면서 지금까지 10만 원 넘는 가방은 써본 적이 없는데 너무 비싼 것 같아서 필요 없다고 거절했어요. 제가 끝까지 안 사겠다고 버티니까 그럼 너무 큰 거 말고 작은 거 사라고 하셔서 그나마 고르고 고른 게 300만 원 정도 되는 작은 가방이었죠. 이것도 너무 부담스럽고 평소 회사와 집 밖에 가는 곳이 없어서 막상 좋은 가방이 있더라도 들고 다닐 일이 없었습니다. 1년이 지났지만 거의 새 것과 다름없이 보관하고 있었는데 나간다고 빌려갔다가 일주일 만에 겨우 반납했어요. 아가씨, 가방에 이 얼룩은 다 뭐예요? 이상한 냄새도 나는 것 같은데 일주일 동안 뭐하고 다녔던 거예요?
아니, 제가 다 닦아서 드렸잖아요. 별로 티도 안 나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냐니까요? 왜 하얀 가죽에 얼룩이 남았냐고요?
수요일에 친구랑 헌팅포차 갔었는데 거기서 이상한 놈이 자꾸 억지로 술 마시라고 하는 거 있죠? 그래서 싫다고 거절하다가 손이 미끄러져서 맥주 조금 쏟았어요. 바로 물티슈로 닦아서 괜찮을 텐데.
하얀 가죽에 물티슈로 문지르면 당연히 얼룩이 남죠. 이거 AS 맡겨야 할 것 같은데?
별로 티도 안 나는데 무슨 AS까지 맡겨요. 내가 잘 닦고 나중에 페브리즈까지 뿌렸다니까요. 그냥 며칠 더 놔두면 얼룩도 지워져서 티도 안 날 거예요.
아니, 진짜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깨끗하게 쓰고 하루 만에 반납한다면서요? 일주일 지나서 상태 이 모양으로 가져오면 어쩌자는 거죠?
아, 알겠어요. 내가 세탁 비용 주면 될 거 아니야. 언니, 계좌 불러요. 내가 3만 원 보내주면 되죠?
3만 원이요? 3만 원으로 이걸 어떻게 원상복구해요?
집 앞에 세탁소 가져다 주면 깨끗하게 해줄 거예요. 3만 원도 많이 드리는 거구만.
공식센터에 맡겨야지 누가 이걸 세탁소를 가져다 줘요? 진짜 이럴 거예요? 좋은 마음으로 빌려준 건데 해도 너무하네요.
내가 알아보니까 보통 그런 건 세탁소에 맡기면 다 해결해준다던데요. 괜히 AS 센터에 보내면 돈만 쓸데없이 많이 나와요.
내 물건이니까 내가 알아서 할게요. 그리고 수리비는 저번에 아가씨가 우리 집에 놓고 간 구두 있죠? 술 먹고 와서 발 아프다면서 슬리퍼 바꿔 신고 갔잖아요. 그거 팔아서 가방 수리비 해결할 테니까 그렇게 알아요.
뭐요? 그거 구두 얼마짜리인 줄 알고 이러는 거예요? 언니, 그거 샤넬이야, 샤넬. 진짜 샤넬 구두라고. 내가 월급 받아서 처음으로 산 명품 구두란 말이에요.
샤넬이고 뭐고 난 그런 거 모르겠고. 50만 원에 중고로 팔아서 수리하고 남은 잔돈은 아가씨 계좌로 넣을게요.
언니, 내가 돈 줄게요. 수리비가 얼만데 내가 보내준다니까. 그 구두 건드리면 진짜 가만 안 놔둘 줄 알아.
바로 그날 퇴근하고 집에 가서 시누의 명품 구두를 팔아버렸습니다. 올해 초 취직했다면서 카드 6개월 할부 긁어서 산 140만 원짜리 구두인데 아직 할부 기간이 끝나지도 않았을 거예요. 중고로 60만 원에 바로 팔아버렸고 제 가방 AS 수선 비용 35만 원을 제외하고 나머지 25만 원을 신우 통장에 넣어줬습니다. 당연히 울고불고 난리가 났는데 어차피 신우가 먼저 잘못한 거라서 어머님이나 남편도 저한테 아무런 말을 못하더라고요. 특히 남편은 저한테 굉장히 미안해하면서 장인어른이 선물로 준 가방 망쳐서 어떡하냐고 똑같은 걸로 새로 사주겠다고 했지만 막상 AS 받아보니 크게 티가 안 나는 것 같아서 그냥 쓸 생각입니다. 신우도 이번에 본때를 보여줬으니 앞으로 다신 제 물건을 빌려달라고 하지 않겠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